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높은 차량, 킬로수 짧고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DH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330의 모던 등급이고요. 2016년형으로 나온 2015년 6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DH 중에선 가장 마지막에 나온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면서 완전 무사고의 차량, 거기에 HUD까지 있습니다. 120만원 상당의 HUD를 추가로 장착한 차량이시기 때문에 더욱더 옵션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리고 거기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객님들이 거의 직접 보러 오시면 100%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높게 가지고 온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DH 330의 모던 등급입니다. 네, 근데 엔진룸도 그렇지만 정말 누유가 한 방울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은 차량입니다. 저도 열심히 관리를 잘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본넷 상황이나 이렇게 앞범퍼 쪽 보셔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라이트까지 깨끗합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차량 번호는 26 9에 7385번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보셔도 정말 G80이랑 진짜 거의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앞뒤 범퍼가 조금 조금씩 다르지만 정말 누가 보셔도 잘 구분을 못할 정도로 비슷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쪽에서 보셔도 네, 앞뒤 범퍼 단차 없고 옆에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속 안에 한번 들어가 보기 전에 트렁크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근데 아쉽지만 수동입니다. 네, 모던 등급이라 수동이고요. 하지만 가성비가 굉장히 높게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 법적 보증해드려야 되니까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요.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안하고 무난하게 어디든 가셔도 정말 대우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걸이 깨끗합니다. 네, 실내 상태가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주유구와 트렁크 하고 이쪽에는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는 또 이제 팔걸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보조석 시트도 한번 보시면 깨끗하고요. 네, 보조석 팔걸이도 한번 볼까요? 네, 깨끗하고 천정까지 정말 완벽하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laughs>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91,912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킬로수도 적은 차량이고, 이쪽에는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지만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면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진짜 뭐 직각 주차나 뭐 여기 네, 평행 주차 뭐 이렇게 버튼들이 <laughs> 있었습니다.
주차할 위치로 핸들을 조정한 후 후진하십시오.
네, 근데 제가 한번 다시 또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해서 네, 평행 주차도 그렇고 이렇게 진짜 편안하게 이제 네, 주차 도움 서비스가 됩니다.
주차할 위치로 핸들을 조정한 후 후진하십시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나 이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CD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스마트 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이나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열선 핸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센서 모드까지 있습니다. 하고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룸밀러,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밀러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에도 팔걸이가 정말 깨끗합니다. 진짜 기본에 충실한 제네시스 DH 차량, 바로 이 차량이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을 찾으시고 가격대도 저렴한 차량을 찾으신다 그러면 바로 이 차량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이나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 대비해서 진짜 이만한 차량 구하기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안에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앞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이나 보조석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2열 송풍구까지 있으니까 뒤에서도 에어컨이나 히터를 편안하게 맞으면서 운행을 같이 즐기시면 <laughs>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무드등까지 장착되어 있고 천정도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 진짜 1,000만원대에 가지고 온 차량인데요. 정말 열심히 가지고 왔으니까요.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 겸행하고 있습니다. 네, 집 앞에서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가성비 높은 차량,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시는 차량을 만나보시면 기분까지 좋아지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제 시대가 이렇게 발전했네 라고 많이 말씀들 해주시더라고요. 집 앞에서 그냥 편안하게 원스톱 서비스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말 열심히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차량 만드는데 정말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네, 깨끗한 차량이기도 했지만 그래도 더더욱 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 많이 많이 애쓰고 있으니까요. 좋게 많이 많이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해주시고 구독은 필수로 해주셔야지 매일 오전에 한 대, 오후에 한 대에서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저렴한 시세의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구독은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DH 330의 모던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형으로 나온 2015년 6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네, 정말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고요. 출고하실 때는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요. 또 거기에 정비 한 번 더 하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서비스까지 같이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가지고 왔는데요. 정말 빨리 판매될 거라 <laughs> 예상합니다. 1,530만원에 가지고 왔고요. 고객님들께 이렇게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